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오늘은 멤버들이 또 뭐가 있어가지고 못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한번 마인크래프트 롤러코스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야?
일단 먼저 타려면 이렇게 해야겠죠.
저기 내렸습니다.
자, 올라가시고 내려가시고.
어.
자, 그래서 이렇게 딱 아주하게 출발한 다음에 그 세상에서 가장 긴 롤러코스터예요.
잠깐만.
세상에서는 아니고요. 그냥 긴 롤러코스터예요. 우와. 그리고 제 이름, 네, 여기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
음.
이렇게 지그재그로 하시고, 네, 이렇게 하시고, 이렇게 하시고, 빙글빙글 돌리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탁 해가지고 다시 올라온 다음에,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. 이렇게 하시고, 이렇게 하시고, 이렇게 하시고, 또 올라가세요.
아. 바꿨지.
또 올라가셔서 탁 하시고, 저기 칼 보이시죠? 네, 가십니다.
이거 띄어쓰기.
자, 이때 내리시고, 자, 이때 내리셔서, 일단 먼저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탁 해가지고, 콩 부딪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 떨어집니다.
아.
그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불렁불렁 불렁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있겠죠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 점프해서, 근데 레일이 끊겨있는데 그냥 갑니다.
없어.
네.
아, 나는 그거 해야겠다.
네, 아직도 끝나려면 멀었습니다. 네. 네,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
에고, 잠깐만.
네, 구독. 네, 구독 좋아합니다. 저. 네, 구독 좋습니다. 자, 이제 해볼까요? 네. 빙글빙글 도시고. 자, 그리고 다시 반대쪽으로 빙글빙글 도시고. 자, 이거 꺾고 이렇게 해서 옆에서 딱 하시고 이제 끝나갑니다. 엔드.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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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자, 지금까지 렌스의 유튜브였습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